Audio Jungle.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방방재학과 17학번 오성진입니다.
경찰학과 20학번 최선민입니다.
와, 새내기네요. 와, 너무 풋풋하신 거 아닌가요?
아, 네, 맞아요. 아, 저 풋풋한가요?
네.
아, 그런 소리 좀 처음 들어봐가지고.
그럼 경찰학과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희 경찰학과는 2004년에 개설돼서 지금 현재 180명 이상의 경찰 공무원이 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4년 안에 경찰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교육과정을 갖추고 있어서 학생들이 경찰 공무원을 꿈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대전대학교 입학하시면 아주 좋을 거예요.
촬영하고 어디 가세요? 왜 이렇게 급해 보이시죠?
아, 그렇게 보이나요, 많이?
아, 네.
아, 다음 질문 해주시죠.
네. 그리고 경찰학과면은 제가 정말 궁금했는데 마피아 게임 잘하나요?
마피아 게임 저는 일단 엄청 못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마피아 게임은 <laughs> 사람 by 사람이라서
어, 아, 그런가요?
잘하는 친구들도 물론 있겠죠.
아, 그래요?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경찰학과가 고백법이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내 마음을 훔친 죄 하면서 수갑을 손목에다 채워주나요?
네. 아, 혹시 그럼 소방방재는 내 마음에 불을 지핀 죄라고 하면서.
No! God, please!
네. 그러면은 경찰 공무원을 많이 가시잖아요, 경찰학과는.
네.
그러면은 경찰 부모님들의 영향을 많이 받고 오시는 자녀분들도 많으신가요?
아, 보통 제 주변 신입생들 친구들 몇 명 보면은 이제 삼촌이 경찰이신 분들도 있고 또 부모님이 경찰이신 분들도 물론 영향을 받아서 오겠지만 보통 자기 자신 학생들의 의지가 있어서 경찰이 되고 싶은 학생들이 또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찰학과는 트랙이 어떻게 나뉘나요?
1학년 때는 이제 4년 동안 배울 전공 지식을 배우기 위해 기초적인 것을 학습하고 이제 2, 3, 4학년 때 형법, 형사소송법, 경찰학, 범죄학 등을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무도 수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도 실습이 많이 어렵진 않나요?
무도 실습 이제 고등학교 때 아예 운동을 안 했던 친구들이라면 분명히 어려우실 건데 보통 경찰학과에 지원하는 친구들이 고등학교 때 운동을 조금 했던 친구들이 많이 지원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수업 따라가고 있습니다.
경찰학과 무도 수업이 굉장히 많던데 그러면은 학창 시절 중고등학교 때부터 무도 준비를 해야 되나요?
네, 저는 고등학교 때 제가 유도를 먼저 배웠었어요. 그래서 경찰학과에 입학해서 저는 그래도 수업을 쉽게 따라갔는데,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 조금이라도 운동한 친구들은 금방금방 잘 따라올 수 있어서 조금만 노력해서 운동하시면 금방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이제 무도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맥센터 지하에 무도실이, 경찰 전용 무도실이 있어서 거기서 배우고 있고, 또 경찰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고시실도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경찰 시험 준비하는데 아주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체력 시험 준비하기 위한 또 5개 종목 체력 장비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서 이제 경찰 공무원이 꿈인 친구들은 경찰학과 오시면 아주, 준비하는데 아주 수월하실 것입니다.
그 경찰학과에서 경찰 공무원을 준비할 수 있는 고시원 같은 게 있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고시반에서는 이제 경찰 공무원 준비를 주로 하는 학생들이 사용을 하는데, 이제 거기서 주기적으로 시험을 봐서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학생들이 이제 공부에 되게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어서 아주 공부하는데 최적의 환경이고,
그러면은 본인은 경찰이 되신다면 어느 과에 소속하고 싶으세요?
아, 저는 당연히 제일 멋있는 형사과.
형사과는 안 멋있는 건가요?
아, 말실수.
그러면은 경찰학과는 경찰 말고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나요?
네, 물론 대부분의 학생들이 경찰 공무원으로 가고 있지만, 또 이제 법원 방호직이나 검찰직, 또 청원경찰 쪽으로도 졸업하고 많이 취업하고 있습니다.
음, 해와 전형으로 들어왔다고 들었는데 면접 꿀팁 같은 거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제가 해화인재 전형으로 들었는데요. 이제 해화인재 전형은 종합전형이어서 생기부를 토대로 면접을 보는 전형이에요. 교수님 두 명이서 저 혼자 봤는데 되게 사회적인 이슈, 그때 한창 대림동 여경 사건 약간 이런 사회적으로 문제되는 기사들로 질문을 하셔가지고 조금 당황했었는데 그래도 자신감 있게 말을 해서 합격했던 것 같습니다.
경찰학과는 자율방범대로 봉사활동 많이 나간다고 들었는데 그거 꼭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어, 물론 의무는 아닙니다. 근데 자율방범대 활동을 하면서 이제 경찰에 대한 사명감도 느낄 수 있고 자기가 나중에 약간 꿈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기 때문에 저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고등학교 때 아쉽게도 자율방범대 활동은 하지 못했고 저는 요양원 가서 여러 봉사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네, 지금까지 경찰학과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그렇죠? 엉덩이 펴주고, 그렇죠. 자, 펴주세요. 시작. 약간 뻗어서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자, 그다음 도망 옆으로 1단계, 2단계, 또 시작, 엉덩이 잡고, 3단계 해서 하나, 여기까지. 오케이, 그렇게 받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네, 조금만 가까울게요.
오케이, 2단계. 그다음에 등 보여주면서 동작 왼쪽. 쭉. 약간 멀리서. 그다음에 마지막 엉덩이 잡고 꺾고 놓고 한 단계 들어오고 왼쪽. 이 상태에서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시작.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대전대학교 맥센터 지하 2층 경찰학과 전용 무도실입니다.
아, 경찰학과에서 무도실을 하는 거면은 실제로 무도 실습이 있는 건가요?
저희는 1학년부터 2학년까지 유도로 전공 수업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타 학교에는 사실 무도 실습이 없던데 이렇게 무도 실습을 하면은 장점이 있을까요?
일단 경찰 실무 쪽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가산점 2점으로 무도 자격증 딸 수 있습니다.
아, 가산점 2점이 나중에 경찰 시험을 하거나 실제 결과에 큰 영향을 끼치나요?
아무래도 일단 경찰 생활하면서 실생활에서 범인 잡거나 할 때 도움이 많이 되고 시험에서도 자격증 가산점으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대전대 경찰학과를 희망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조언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경찰을 꿈꾸는 만큼 대전대학교 경찰학과에 입학하기 위해선 체력적인 준비가 가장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